To a banana!
너 피자 어디로 날라? 노란색! 아, 노란색 지붕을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어. 아, 여기 뒤에 있다. 아, 아빠 또 떨어졌어. 아빠 바보 같아. 레레레레레. 야, 개대가리들 뭐야 이거. 아빠 또 떨어졌어. 어. 어. 동전이나 먹자. 도영이 어딨어? 도롱아, 아빠 데리고 가. 싫어, 따라갈 거야. 도롱이 어딨어? 아빠 죽었어. 어. 아빠 왜 때려? 엄마. 야, 도송이 어딨나? 너 죽었어?
동전을 먹고 다이아몬드도 하나. 야, 이거 내 거야. 아빠 아직 살았어. 아하하하. 야, 아슬아슬하게. 도송이 넌 여기 있구나. 빰빠라빰빰빰빰. 여러분들 조심하세요. 바위가 굴러오고 있어요. 어?
이거 먹고 하지.
어.
야!
아, 도송이를 찾아라.
잠깐만, 나 나갔다 들어올게.
어, 도송이가 없어.
나 잠깐만, 나 지금 다 흘렸어, 지금.
어! 아빠도 죽었어.
아!
도송이야. 도송이 죽었어. <laughs> 아, 바보 같아, 도송이.
위에서 오리가 떨어져.
빰빰빰빰빰빰 빠바밤빰. 딴따라따따. 오리가 하늘에 떨어지다 담아주세요. 딴따란따라 어딨나 오리가. 어, 오리, 오리, 오리. 아이씨. 아, 오리. 아하.
나왔어.
세 개.
한 개다.
아빠 빵개야?
한 개. 난 네 개. 어? 나도 6인데?
아빠 여섯 개지? 아빠 파란색. 어! 아! 아, 안 갔어. 중간에 안 움직여. 아씨. 바위가 내려옵니다. 오! <laughs> 아, 순간적으로. 도송이 어딨나?
대박 당길까 안 당길까?
아니.
난 당길 거야.
아! 뾰.
나 맨 끝에 있어.
도송이. 야, 이놈아.
아빠 무슨 팀이야?
빨간 팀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던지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빠 우리 이겼어.
우리가 이겼어? 아싸.
I like singing. I like dancing.
뜬뜨드든 뜨드드드든.
I like trains.
어! 기차! 어!
진짜 귀찮았지?
어.
아이마이다.
토네이도야, 도망쳐! 오! 오! 아빠 쓰러졌어. 야, 이 자식아! 토네이도 또 온다!
따라오지 마.
도송이다.
우리 아빠 무슨 팀이야?
아빠 빨간 팀.
나도 빨간 팀. 아, 야,
어,
나이스, 죽었다. 우리 팀이 이겼어, 아빠.
잘했어.
야, 네가 한 게 아니라 다른 친구인데? 레버 당기지 마.
아니라고 놀라?
당기지 마, 당기지 마.
Almost as if all of them were talking about a lot of
아빠 나 찾지 마라.
어, 도송이 여기 있네.
뭐야? 아, 뭐야! 아빠 나 잡아봐라.
도송이 여기 있잖아.
에? 어, 내가 술래다. 아빠, 내가 술래다. 아빠, 아빠 어디 있지? 찾아야 되는데. 어디 있는 거지?
와! <laughs> 아, 갑자기 나타나면 어떡해.
아빠 맞지?
어허.
이 사람도 죽었네? 어디 갔지?
어, 너 죽었구나.
사람이 안 보여. 한 명 더 찾아야
For media availability, you have to.
어, 여기 있다! 여기 한 명 또 있다. 여기 있다!
Sometimes VIP isn't.
여기 한 명 또! 또 있어?
Professionals just
어디 있어?
도송이 어딨어?
사람 또 있어. 사람 어디 있어? 사람 없어.
도송이 여기는 어디죠?
아, 저기 있었어. 아!
도송이 여기 있네. 아빠 노란색으로 간다. 야, 빨리 끝내줘. 여기 갇혔어. 얘들아. 아,
아빠 무슨 팀이야?
아빠 파란 팀.
나 빨간 팀.
어, 아빠 또 죽었어.
내가 아빠를 죽였다.
너 나쁜 놈이야.
나도 죽었어.
야, 도송이가 여기 있네.
<laughs>
어, 여기 나무 올라가는 거야?
올라가. 여기서 케이크 살려야 돼. 우유. 이제 케이크를 받는다, 아빠. 케이크.
케이크?
어, 케이크다. 케이크 보여, 아빠?
어. 아빠 계속 케이크 먹고 있는데?
나도 먹고 있어.
I
이렇게.
누가 술래야? 왜 아빠는 안 쏴줘? 이거 어떻게 쏘는 거야? 아빠 죽었나봐.
야, 이 자식아!
Hey, Vsauce.
헤이! 도롱이야. 곤방와. 아, 일본 애들도 들어왔나봐.
See, I have you so much. I know I couldn't do anything to keep her in there longer. I want to get into Maybe I honestly don't know.
케이크.
야. 아. 오. 도롱이 어딨나? 위에서 뭐 떨어진다. 아. 야, 막 불이 떨어지고 있어.
Screaming shit. What our real friend needs.
어, 토네이도! 도롱이가 왜 북치고 있어, 너? 어!
나는 살아남았어. 어?
She wants to get
뭐야, 아빠?
I didn't say this.
아빠 뭐야? 어?
몰라.
She wants to not take the video.
아빠 죽었나봐. 아빠 왜 누워있어? 어? 야, 아빠를 왜 때려? 아빠 좀 깨워줘. 야, 아빠 때리지 마. 아빠를 왜 자꾸 때려?
나 26. 이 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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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
아빠를 왜 밟아? 아빠 왜?
아빠 쟤 리셋 한번 해봐, 리셋.
아빠 나갈 거야.
아, 나가. 나가지 마.
Connection. <laughs> Oh, tug.